<coughs> 도착했습니다. 뭐 차는 별로 안 막혔어요. 안 막혔고, 안 그래도 여기 주차 때문에 한번 구마모토 성 주변을 한 바퀴 돌았는데 아직도 복구를 하는 중이에요. 2018년에 이제 제가 2016년, 17년에 연달아서 두 번 오고 그 해 말이었나 18년 초였나 그때 구마모토 지진 났습니다. 그때 그 구마모토 지역에 피해를 많이 입었어요. 특히 구마모토 성도 그렇고. 아, 2017년에 났구나. 왜냐면은 경안형 왔을 때 그때 이제 구마모토 성에 못 들어갔거든요. 앞에 망가져가지고. 예. 그래서 아쉽게 그냥 발길을 돌려야 했어요. 앞에서 사진만 찍고 원래는 보여주려 했었는데 피해가 생각보다 컸었어요. 이제 천수각 아래쪽에 부분도 무너지고 해가지고 예, 피해가 제법 컸었는데, 그러고 한 2년, 3년쯤 지났을 때 천수각 밑에 부분하고는 수리가 완료됐다고 뉴스를 그때 확인했던 것 같아요. 그때. 예. 그래서 부분적으로 관람을 재개한다라고 그때 봤던 기억이 납니다. 네. 여기 앞엔 전통 상가거리. 예. 아침 많이 먹어가지고 별로 <laughs> 생각이, 원래는 옛날에는 이런 거 제가 많이 사 먹었는데 이제는 뭐 <laughs> 나이 들어서 그런가 봐요. 별로 욕심이 없어 이제. <laughs> 아, 이거 물병 이거 아이디어네. 아이스크림 나중에 갈 때 하나 먹어야겠다. 여기도 볼 게 많아요. 여기 보면 여기도 있는데, 옛날에 여기 와서 샀었는데 액세서리하고 이런 거 살 거 많아요. 이쁜 것도 많고, 이 쿠마몬 캐릭터 자체도 워낙에 잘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예, 인기도 많고, 구마몬은 사실은 일본에서도 그렇고 해외에서도 유명하죠. 워낙 캐릭터가 귀엽고 잘 나와가지고. 예. 그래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예, 올라가 보고.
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때 이제 여기 안내센터가 있어요. 안에. 여기 이제 그 구마모토 성의 역사에 대한 것과 또 이제 여기 아마 가토 기요마사죠. 여기 이제 그 임진왜란의 이제 장수로서 여기 성주였죠. 그 사람에 대한 역사 자료들 그때 전쟁 무기 갑옷 이런 것들 돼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. 아, 이때 여기서 밥 먹었던가? 뭐 하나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. <laughs> 예. 그때 경안양 왔을 때는, 그리고 그때 저녁이었나? 해질 때였나? 그래가지고 아, 보긴 봤구나. 뭐 좀 먹었나 모르겠다. 그때 이제 2016년에 이제 친한 동생하고 왔을 때는 저녁이어가지고 사실 제대로 못 봤었어요. 저녁에 또 보는 그 성의 매력이 있습니다. 보고 다음날 아침 다시 갔어요. 그래도 왔는데 이거 보고 가야 되지 않겠냐 해가지고 그때 제대로 봤죠. 제대로 다 보고. 이 전국적으로 유명한 곳이다 보니까 또 여기 잘 돼 있어요. 약간 그 유후인이 좀 일반적인 상가거리 느낌이라면은 여기는 좀 그 민과 관이 잘 협치해서 좀 관광거리화한 느낌? 잘 돼 있고 뭐 저녁에도 그렇고 좀 이쁘게 조명도 해놓고 해서 이뻐요. 예. 그래서 유후인은 제가 작년에 갔을 때 이제 지금은 작년보다 나아졌겠죠. 그 코로나 직후여가지고 문 닫은 곳이 많았습니다. 문 닫은 곳이 많아가지고 예. 거리가 한산했어요, 사실. 예. 거리가 한산해서 보자. 틱. 내가 지금 어딘데? 내가 여기고. 그래서 그때 거리가 한산했어요. 이게 열려있는 가게들과 닫혀있는 가게들이 중간중간 섞여 있다 보니까 옛날에 갔던 그 상점가의 그 아기자기함이 많이 좀 떨어지긴 했었거든요.
보시면은 아직 부분적으로 아직 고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. 여기 보시면 2016년도에 지진 났을 때, 예, 망루가 무너진 거를 지금 다시 복구했죠. 예. 저 부분이었던 것 같은데, 예, 지금 보면은 밑에 부분을 좀 새로운 돌들로 끼워 맞춘 느낌이에요. 아마 기존에 있던 돌을 썼을 거예요, 아마. 확실히 좀 새거 티가 나네요. 좀 고쳐놔서 그런지 칠도 좀 새로 다 했고, 예, 보기 좋네요. 밑에 돌하고 차이가 좀 나죠. 예, 고생한 것 같네요. <laughs> 소리 간다. 사실은 저런 고성이나 이런 거 한번 손대기 시작하면 사실 답이 없거든요. 근데 뭐 시간이 걸려도 우리 또 전통 문화재들은 어떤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또 복구하는 것처럼 아마 비슷할 거예요. 만약 우리도 만약에 뭐 불국사나 뭐 첨성대가 뭐 이렇게 부분적으로 무너졌거나 했다. 당연히 보수해야죠. 그죠? 예, 맞습니다. 아, 하이. 애들 단체로, 아, 여기 왔네. 이 길이 지금 공사하는 중이라 가지고, 아, 지금 길이 나눠져 있어요. 보시 아시죠? 예. 사실 단체, 우리나라 약간 불국사처럼 단체로, 예, 뭐 다른 지역들도 있지만은 요즘 애들 보면은 이뻐요. 우리 준이도 이제 크면 저만큼 이제 다니겠죠? <laughs> 아, 이거는 전에 못 받은 것 같은데 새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예. 오케이, 티켓 사가지고 가야 되네.
구마모토 성만 갈 거지?